아까 이 신뢰성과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자동차의 매력이란? 하고 제가 좀 두 분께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먼저 우리 커뮤니케이터님, 자동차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음. 아, 자동차의 매력은 음, 아웃풋이 눈으로 명확히 보인다는 게 정말 큰 매력이에요.
음.
사실 저는 면허도 없이 자동차 회사에 입사한 <laughs> 네, 그렇게 자동차에 관심이 없었었는데요.
아.
한 이 년 정도 일을 하다 보니까 없던 관심도 다시 생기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아웃풋들이 자동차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오, 그게 가능해요? 면허가 없어도 입사가 가능합니까?
네. 아, 네. 뭐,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전 직접 주행을 하는 부서가 아니라서 가능했긴 했지만, 이게 처음에는 뭐 이렇게 뭘 만들고 뭐 개발하고 연구해도 보람이 없었는데, 이게 일 년 뒤에 도로 위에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어, 뭔가 내적 친밀감이 괜히 이렇게 느껴지고, 그래서, 어, 저거 비싸서 나는 사지도 못할 건데, <laughs> 내가 해봤다. 약간 이런 자부심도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 김 교수님께서는 자동차의 매력에 대해서 좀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자동차의 매력이라면 기본적으로 사람이든 물류이든 필요한 곳으로 빠르게 이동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한다는 것, 것입니다.
아.
그래서 각종 산업 발전의 어떤 중추적인 기능을 담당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요즘에는 친숙한 사람들 간에 뭐 데이트를 가능하게 한다는 것도 큰 매력이 아닐까요?
맞아요. 아, 그럼 최고죠.
네.
<laughs>
어, 저희 얘기를 좀 더 할까요?
어, 네, 좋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기억하세요?
어, 그럼요.
네. 저는 사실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에 금오공대를 졸업했습니다.
네. 어, 네.
어,
당시 그 최고의 회사 럭키금성, 금성정밀 주식회사 입사를 했는데요.
음, 알죠.
지금은 사실 엘지그룹이죠.
네, 그렇죠.
네. 처음에는 제가 기숙사 생활을 했어요. 그러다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아, 구십 년부터 드디어 독립을 선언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부터 어, 자동차를 제가 티코를 사서 어, 운전을 시작하게 된 것이죠.
오. 첫 차가 티코셨네요.
티코입니다. <laughs> 예.
오. <laughs>
그래서 사실 저는 이때부터 실질적으로 자동차에 관심을 갖게 됐고 어느덧 삼십 년이 지났군요.
음.
그래서 사실, 어, 제가 학창 시절에는 자동차에 대하여 잘 몰랐습니다.
오, 그래요?
왜냐하면은 제 전공 분야가 전자제어공학 분야이기 때문에 그 분야에 이렇게 몰두했었으니까요.
음.
그러나 사실 지금 생각해 보면 자동차는 기계공학, 전자제어공학, 컴퓨터공학, 디자인 등 사실 거의 모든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메카트로닉스 공학 분야의 꽃과 같은 종합 예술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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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전공이 디자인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주변에 산업 디자인, 시각 디자인 친구들이 많은데
어, 네. 네.
네.
또 자동차와 산업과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더라고요. 디자인도.
사실 요즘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사실 뭐 전자제어 엔지니어들은 디자인에 모든 그 결과물을 넘겨주고 있는 입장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갑자기 어깨가 자신감이
디자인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네.
올라가는.
그 디자인을 이제 실현화 시켜주는 게 이제 저희들의
네.
맞아요.
역할이죠. 네.
그렇습니다. 또 이런 약간 과학적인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제 실제적으로 타고 구입하고 소비하려면 이런 실질적인, 그쵸, 현실적인 문제들도 얽혀 있으니까요.